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테일즈 위버가 모바일 버전으로 인식이 됐어요. 테일즈위버M이 나온다는 소식이 들려서 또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테일즈 위버 같은 경우는 뭐 BGM, OST도 유명했었죠. 사람들이 많이 듣고 듣기 좋다 그런 평가도 내렸었는데, 자, 한번 볼게요. 음악이 뭔가 사람을 약간 편하게 해주는 느낌도 있고 긴박한 음악도 있고, 야, 테일즈 위버입니다. 모바일 버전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캐릭터는 총 8개 정도 되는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거든요. 자, 일단은 오리지널 스토리를 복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리지널을 즐기셨던 분들은 이 스토리를 또 한번 향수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화려하고 다이나믹한 전투로 모바일 버전으로 인식을 시켰대요. 그래서 모바일만의 또 그 재밌는, 그리고 휴대하기 편하고 하기 간편한 그런 게임으로 인식을 시킨 것 같고, 거기다가 뭐 원작의 다양한 테일즈 위버들의 한 8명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8명 중에 이렇게 캐릭터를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점점 모바일 버전 이렇게 캐릭터가 많아지는 추세예요. 예전에는 뭐 한 4개 정도만 뽑아냈다면 지금 다양한 캐릭터를 뽑아내서 여러분의 선택권을 높여드립니다. 그래서 추억에 잠기신 우리 테일즈 위버 우리 팬분들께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테일즈 위버만의 스토리 던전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스토리 던전에서 스토리를 보면서 또 스토리도 느낄 수 있는, 스토리텔링도 할 수 있는 그런 던전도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테일즈위버M이 나오면 또 제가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2009년, 19년도에 굉장히 많은 작품들이 나오는데 이거를 제가 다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 드린다는 거죠. 예, 자, 이상 제이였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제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